네, 시작합시다. 안녕하세요. 온라인 체육 수업 십육 차시 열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기만족 챌린지는 십육 탄이 되겠고요. 이제 지금까지 한 챌린지들에 대해서 선생님 학교 학생들한테 설문조사를 했는데 어, 가장 많이 나왔던 이제 의견들이 아, 선생님 난이도 조금만 낮춰주세요. 너무 힘들어요. 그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선생님 그거 보면서 아, 너무 좋다. 선생님이 그토록 바라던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좋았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까지 한 챌린지들 보면 어떻게 보면 몇 가지를 빼고는 활동량이 굉장히 많고 그랬는데 오늘은 조금 활동량이 적으면서 어떤 신체적인 막 이런 다이나믹한 그런 어, 활동보다는 어떤 내면의 평화 어, 그런 것들을 이제 어, 이렇게 저기 성 저기 발달 막 어, 하는 그런 챌린지인과 동시에 이제 학생들의 의견도 이렇게 존중하는 그런 딱 선생님의 그 자세를 보여주는 그런 챌린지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준비물은 하나는 집에서 사용하는 그냥 젓가락이고요. 뭐 쇠로 된 젓가락, 나무로 된 젓가락 뭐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휴지 한 칸입니다. 우리가 두루마리 휴지. 그래서 이번에 할 챌린지는 그렇게 복잡하지 않고 굉장히 단순한 챌린지임에도 불구하고 내면의 진정한 평화란 무엇인가 이렇게 딱 깨달아 가는 거예요. 이번 챌린지도 마찬가지로 레벨 일부터 레벨 십까지 있는데요. 자, 남학생 같은 경우는 제한 시간이 오십오 초, 그 다음에 여학생은 일 분, 그리고 초등학생 같은 경우는 일 분 오 초에 성공하면 되는 챌린지가 되겠습니다. 이 챌린지는요, 같은 동작이 반복되면서 오른쪽 왼쪽이 바뀌는 동작이 되니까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는지 보면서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 준비는요, 휴지 한 장을 이렇게 발 위에 올려두면 됩니다. 어, 여러분들이 봤을 때 선생님 왼쪽 발 위에다 올려놨었는데 그럴 때는 왼손에 젓가락을 들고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레벨 일부터 시작하게 되면은 이때는 이미 여러분들 약간 그 내면의 평화를 아직 갖지 못한 친구들이에요. 속세에 찌들어 가지고 막 어? 그렇잖아요. 우리 막 분노 조절 이렇게 잘 안 되는 친구들 학교에 꼭 있잖아요. 막 흥분해가지고 막 화나가지고 또 막 어? 벽치기 하고 유리창 치기 막 하고 그러잖아요. 그럼 또 어 하고 나면 또 빨간 물 나오는 마법 그런 거 걸리게 되고요. 그런 친구들인데 선생님 보면 너무 안타까워요. 하고 또 다음날 깁스 혼자 하고 가지고 또 유리창 물어줘야 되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하지 않도록 하세요. 그 단계에서 여러분 이제 점점 이렇게 수련해 가는 과정이에요. 일 단계 한번 봐볼까요? 왼발에 올려놓은 다음에요. 자, 발을 두고 시작하면은 레벨 일로 갈 때는 이 휴지를 젓가락으로 들어서 오른쪽 무릎 위에 올려놓는 거예요. 오른쪽 무릎 위. 오른쪽 무릎 위에 올려놓으면요, 오른쪽으로 갔으니까요. 자, 여기가 레벨 일이고요. 젓가락을 오른쪽 손으로 옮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걸 들어서 그대로 왼쪽 어깨 위로 다시 올리는 거죠. 이러면 레벨 이가 되는 거예요. 순서대로 올라오게 되는 거예요. 근데 방향만 반대로 계속 가는 건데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오른쪽에서 다시 왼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고, 왼쪽에 있을 때는 왼손을 사용하고요. 오른쪽에 있을 때는 오른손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레벨 일, 레벨 이까지 올라오게 되면 그래도 아직은 좀 내면의 평화를 좀 찾기엔 너무 이르죠. 이 정도면은 이제 그 보통 그런 친구들이 있잖아요.
이게 수련된 정도가 이제 체육 시간에 꼭 보면 하다 보면은 축구든 농구든 뭐 상관없어요. 꼭 이렇게 실수하면 막 옆에서 아니 피고 막 하다가 아니 막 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 정도 어떤 내면의 평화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뭔지 모르겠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렇게 해야지를 좀 함축적으로 표현한 거겠죠. 아니 하여튼 자, 그래서 레벨 이까지 그 정도 수준이 됐고요. 자, 지금 왼쪽에 있으니까요. 왼쪽에서 다시 오른쪽으로 옮기게 되는 거예요. 잡아서 오른쪽 어깨로 이렇게 올리는 거죠. 레벨 삼 됐어요. 레벨 삼에서 오른쪽 어깨니까 다시 오른손으로 가서 젓가락을 이렇게 쥐고 촤. 레벨 사 이렇게 다시 오른쪽 어깨에서 왼쪽 무릎으로 오게 된 거죠. 이러면 레벨 사 정도 되고요. 이 챌린지에서는요, 균형 감각, 이걸 할 때 한 발을 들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균형 감각과 동시에 우리가 어, 자기만족 챌린지 삼 탄에 했었던 손가락 아이큐 챌린지 같이 양쪽 손가락을 다 잘 활용할 수 있어야 돼요. 지금 선생님이 어, 오른쪽 젓가락질도 하고 왼쪽 젓가락질도 하잖아요. 여러분들 자기가 보통 많이 쓰는 손만 젓가락질을 할 수 있는데 다른 손도 젓가락질을 하면서 이걸 발달시키는 거죠. 잘 안 돼요. 선생님은 근데 사실 예전부터 젓가락질 엄청 잘했어요. 이렇게 지금 선생님 이쪽, 이쪽 손이 왼손인데 왼손으로도 젓가락질 잘했거든요. 왜 잘했냐면 선생님이 옛날에 손에 하도 팔이 많이 부러져가지고 깁스를 엄청 많이 했어요. 깁스를 태어나가지고 선생님 한 열세 번 정도 했거든요. 발 깁스, 팔 깁스, 뭐 발목 깁스, 손목 깁스, 손가락 깁스, 그만할까요? 하여튼 그런 깁스를 엄청 많이 해가지고 옛날에 선생님이 이, 이쪽 팔 다 부러져가지고 이렇게 깁스 다 했을 때 어떻게 해요? 밥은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 살라고 또 왼손으로 젓가락질. 지금 생각하면 포크 그냥 쓰면 되는데 왜 그때 포크를 안 썼는지 모르겠어요. 왼손 젓가락질. 학교에서 급식 먹으려고. <laughs> 그래가지고 선생님 그때 그 젓가락질 계속 연습을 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 왼손 젓가락질도 제법 하는 편인데요. 여러분도요, 나중에 이게 우리가 언제 다칠지 모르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른손 언제든지 다칠 수 있고 하니까요, 미리 준비해 두는 거예요. 물론 안 다치면 가장 좋은 거지만. 일, 이, 삼, 사 단계까지 왔죠. 레벨 오면은 제 왼쪽 무릎에서 왼손으로 갔고요. 자, 그 다음 밑으로 레벨 오 발로 가는 거예요. 다시 발. 발로 가면 레벨 오. 자, 오른쪽 발로 갔으니까 젓가락을 오른손으로 옮겨준 다음에 바로 레벨 육으로 갈게요. 다시 이걸 발에서 들어서 다시 무릎으로 가는 거예요. 무릎으로 가서 레벨 육. 왼쪽 무릎으로 갔으니까 자, 왼손으로 가는 거죠. 레벨 오, 레벨 육. 그래도 이 정도까지만 가도 약간 내면의 평화를 그래도 많이 얻은 친구들이 이제 화나도 조금 참을 수 있고, 응? 그래서 여러분들 막 어, 학교에서 지내면서 너무 막 어, 이길라고 막 음, 어떻게 내 거 안 뺏길라고 막 그렇게만 하지 말고 그래도 내면의 평화를 조금 괜찮아 친구야, 괜찮아. 음, 괜찮아. 내 반찬 조금 먹어도 괜찮아. 어, 내, 근데 내 감자탕에는 손을 대지 않았으면 좋겠어. 여기서 이제 레벨 칠로 갈게요. 왼쪽 무릎이니까 자, 왼손으로 얻어, 걷어서 자, 그대로 오른쪽 어깨에다 올려놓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자, 오른손으로 가야 되겠죠. 레벨 칠, 그리고 이제 레벨 팔, 레벨 팔. 다른 데는요 좌우로 계속 높낮이가 바뀌는데 어깨에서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거, 그대로 위치만 바뀐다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선생님 생각에는 이제 어, 학급 회장, 부회장 정도 하려면 레벨 칠에서 레벨 팔 정도는 이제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어려운 친구들도 조금 도울 수 있어야 되고 그렇잖아요. 조금 뭐 자기만 살겠다고 하지만 말고 어? 체육 시간에도 보면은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어? 수업 다 끝난 다음에 얘들아 어, 조끼랑 공 좀 정리하고 가자 그러면 아주 그냥 다 아주 그 수도가에 자기 목구멍 축이려고 아주 그래도 꼭 그런 친구들 있어요. 한두 명 꼭 남아가지고 이렇게 정리하는 친구들 있거든요. 선생님 그런 눈 안 본 것 같지만 매의 눈으로 선생님 다 보고 있어요. 그런 친구들 나중에 이제 생기부에 다 적어주고 스포츠맨십 점수도 이렇게 해가지고 수행평가 점수도 이렇게 올려주고 하거든요. 선생님 그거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하는 친구들도 중요하지만 선생님이 그런 것들을 잘 봐줘야 돼요. 아니면 있잖아요, 게임 하다가 잘 못하는 친구들 꼭 있잖아요. 몸이 좀 불편한 친구들, 체육 잘 못하면 매번 실수하고 하는데 그럴 때 막 어, 어, 왜 그래 막 하는 친구들이 있는 반면에 가가지고 차근차근 하나씩 알려주고 못하더라도 막 재밌게 이렇게 잘한다 잘한다 해주는 친구들 꼭 있거든요. 근데 그런 친구들 선생님이 눈여겨봐줘야 돼요. 그래도 운동하면서 여러분들의 어떤 인성, 인격 이런 것들이 조금씩 점점 점점 넓어져야 돼요. 운동을 무조건 잘하거나 이기는 것만, 그런 것만 또 중요시한 것이 아니라. 다음 레벨 구 가볼까요? 자, 왼쪽 어깨에 있으니까요. 그대로 왼쪽 손으로 집어서 오른쪽 다리에 올려주고 레벨 구, 오른쪽 다리니까 오른쪽으로 옮겨서 레벨 십. 맨 처음에 시작했던 오른쪽 발로 다시 오면은 레벨 십. 여기까지 오면 끝. 이 정도면은 이제 웬만한 거에 화내지 않아요. 응? 급식 먹는데 친구가 새우튀김 막 가져가서 먹고, 어, 괜찮아 나 다이어트 중이야. <laughs> 어 그래 하면서 또 옆에 있는 요거트도 또 가져, 내가 먹을게 막 또 뚜껑 핥아 먹고 막 괜찮아 나 어차피 변비 아니야. 어, 해가지고 또 그거 친구 감자탕 고기만 친구가 또 건져 먹고 그러면 <laughs> 괜찮아 널 뜯어 먹을게 하면서 또 그렇게 한 레벨 십 정도 돼야 그 정도 이제 내면의 평화를 얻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 inner peace challenge를 해봤는데요. 맨 처음 시작은 사실 오른발이든 왼발이든 상관이 없고요. 시작한 발에서 한 칸씩 올라가는 거예요. 다만 반대편으로 이렇게 반대편으로 올라가고 무릎까지 왔으면은 어깨로, 어깨에 왔으면 반대편 어깨 해서 다시 내려가는 것까지 해서 왔다가 다시 올라가서 해서 처음 왔던 발까지 오면은 정확하게 열 단계 레벨 십까지 가게 됩니다. 젓가락질 하는 게 조금 여러분 아마 연습이 필요할 거예요. 옛날에 선생님 학창 시절에 유행했던 노래가 젓가락질 잘해야만 밥을 먹나요 히히.
이 노래를 알면 일단 선생님들밖에 없어요. 그래서 챌린지 성공 기준은 남학생은 오십오 초, 여학생은 일 분, 초등학생 같은 경우는 일 분 오 초 내에 레벨 십까지 성공하면 되겠고, 코로나가 잠잠해질 것 같으면 계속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다시 확산이 돼서 등교 일정도 계속해서 미뤄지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집 안에서 챌린지 하면서 운동하면서 건강들 잘 챙기시고 마스크도 잘 하면서 여러분들도 생활방역에 잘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챌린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Adiós.
선생님 오십 초 안에 성공해 볼게요. 도전! 사, 구, 도전! 일, 사, 어, 어이, 어이, 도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아, 사십 초.